여보세요? 경찰이라고요? 조사받으러 나오라고요? 그 공소시효 한 두 달 남았을 텐데요. 어, 수고 많이 하십시오. 어, 잠수탑니다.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공소시효의 기산점이 사건 발생일이 기, 기준이 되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살짝 어, 다르게 적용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인지 한 시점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예, 깍 이거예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상담은요, 어, 변호사한테 받아도 돼요. 근데 변호사가 신고하지 않을까요? 신고? 어, 신고 못해요. 어, 할, 하는, 하는 놈도 있을 거야. 왜냐하면은 검찰 출신, 어? 혹은 저 검찰 출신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 경찰 출신. 야, 내 금방 누구 누구 어 이거 있는데 한번 뒤져봐라, 이 핸드폰 해가지고 뭐 그런 사건 있는지 <laughs> 내가 한 건 줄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걱정된다 그러면은, 아니 그 법률사무소 아신에서 우리 와이프가 대표 변호사인데 전화 상담으로 하세요. 어, 전화 상담으로 하고 저 저기 뭐야 이메일로 문의해가지고, 이메일로 문의하면 좀 그런가? 전화 상담으로 하세요. <laughs> 공중전화 하든지 어, 전화 상담으로 해서 어, 거시기 하세요. 아니, 아니면은 다른 사람 전화. 이미 본인인 건 아니까 우리가 모르게 다른 사람이라고 하고 어, 하면 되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 요런 요러한 사건이 있는데 요게 발생 기점이 여기고 여긴데 이거 공소시효가 어떻게 되나요? 어, 그거 알아보고 도망가야지. 예? 그렇게 해서 어, 상담받아요. 일반 기, 어, 뭐, 기준에 나와 있는 거하고 틀려요. 어, 그게 판례에 따라서 다른 경우도 있고, 왜냐면 변호사들은 그거 좀 알아보면 금방 알아보거든. 그 또 우리 와이프는 처남이 현직 검사잖아. 그 장인어른이 또 검찰 출신이고, 어? 검찰 수사관이셨지. 그리고 처남은 현직 검사로 있어요. 다 사법고시 패스했어, 우리 와이프도. 어, 확실해. 그렇게 해서 하시고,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은 검찰 검사 수사지휘권 폐지해가지고요, 앞으로 이런 사건이 더 늘어날 겁니다.
안 가, 이씨, 그냥 뭐 나 잠수 탈래. 이런 경우 많아질 거야, 앞으로. 어? 이거 솔직히 어, 제가 그냥 이 재밌으라고 하는 얘기인데, 고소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속이 터질 거예요. 그죠? 고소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속이 터져요. 자, 잠수 타버리면 뭐가 문제가 될까? 민사소송으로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 잠수 타면은 예, 공시송달로 돼버리겠지. 일단 경찰서에 조사를 받아야 돼. 어. 이런 부분이 앞으로 많아진단 말이에요. 형사가 시간이 delay 되고 뭐 공소시효 가등기 넘기고 이러면은 예, 힘들어요. 예, 한 가지 방법이 있지. 어? 고소하는 시점에서 상대방한테 알려주면 안 돼. 요건 제가 따로 영상에서 하나 다뤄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어, 답답한 심정을 얘기해 봤습니다. 어, 변호사하고 항상 상담하시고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하고 상담하세요. 왜냐면은 로스쿨 출신 지금 다 모아놓고 야 니네들 사법고시 봐봐 이러면 한 십 퍼센트도 붙기 힘들어. 어? 그러니까 막 법대 전공자도 아닌 사람 막 나 신학 전공이야 하면서 어 에헤 변호사 시험 나도 변호사 너도 변호사 걔도 변호사 다 돼요. 그러니까 실력 면에서 사시 출신 변호사들이 확실히 앞서요. 그렇게 하세요.